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의 배우실 한자는 사자성어는 양호유환, 설상가상, 그리고 하늘천입니다.
사자성어 나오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양호유환인데 후는 달아볼까요? 길을 양, 범호, 남길유, 근심환이다. 그죠? 범을 길러서 근심을 남게 남게 한다. 자, 그거는 우리가 뭐, 어, 뭐, 검은 머리를, 머리, 검은 머리 달린 짐승은 길르면 안 된다는 말인데, 뭐, 갚는다는 말인데, 그래, 후환을 당하게 된다. 자, 길을 양 범호인데, 이거 남기려고 볼게요. 이게 무슨 자지요? 이게 귀할 귀. 아, 귀한 거야. 귀한, 소중한 거잖아. 그죠? 귀할 귀자를 남겨놓고 가버렸어요. 그죠? 자, 이 글자를요. 이게 귀할 귀, 이 심심할 차 가다. 그래, 집에 선친께서 귀한 걸 남겨놓고 가셨다. 그게 나 유산이 되겠죠. 또, 야들아, 형제간에 의있게 살아라 하고 가신다. 그 유언이야. 아. 자, 그런데 이 글자 남길 유자는 맞아요. 확실히 하지만은. 저도 굉장히 귀하거든요. 나도 모르겠잖아. 어디 남겨놓고 어디 내 혼자 가보면 그래. 나중에 없어. 어떻게 되지? 잃어버렸다, 그죠? 아, 그래서 잃어버릴 유가 됩니다. 그 잃어버린 물건을 뭐라 한다요? 유실물이라 하잖아, 그죠? 예, 이게. 남길 유자가 잃어버릴 유가 꼭 된다는 거 아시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뭐, 이, 이게 뭐야? 고기 뭉탱이잖아, 그죠? 예. 이 고기 뭉탱이를 지고, 이게, 이게 바로 보낼 견자야. 파견 보내고 할 때, 이거는 유자인데, 요, 요런 글자 보고 또 유라 하지 말고, 요거는 보낼 견자야. 뭐, 위에 사람이 다른 지역으로 뭐, 임시분을 시켜 보내는 것도 우리가 파견이라 하잖아, 파견. 예, 보낼 견. 요거는 남길 유. 남길 유 또는 잃어버릴 유. 어. 또 보면 귀향갈 유 해가지고 귀향도 이렇게 있습니다. 귀향갈 유래요. 자, 이거는 바로 이것이 꽤 관이잖아. 그죠? 와, 내 마음속에 꽉 있는 근심이다. 그죠? 그래서, 어, 범을 길러서 근심을 낳게 한다. 이렇게.
여기 우리 뜻에는 뭐, 응? 파근을 될 것을 길러가지고 후환을 당하게 됨을 이렇게. 그런 경우가 많죠. 자, 그 다음 뭐예요? 자, 설상, 가상인데 무슨 상? 이거는 서리상이다, 그죠? 어. 눈 위에다가 서리를 더한다는 뜻이죠. 그럼 어려운, 곤란한 그 처지가 더 가중돼가지고 더 어렵게 되는 그걸 말한다, 그죠? 눈 위에 또 서리가 또 내리니까 감당 못하겠네, 그죠? 자, 이거 뭐라 해서 눈 위에 서리가 내린다는 뜻으로 난처한 일이나 불행한 일이 잇따라 일어나고 말한다. 자, 훈음 달아볼까요? 눈설 이상 더할 바 서리상. 예. 자, 오늘 두 개입니다. 자, 이십구 번, 삼십 번 양호유환이고요. 설상가상. 자, 이해되죠? 예. 자, 오늘 팔백이십칠 번입니다. 하늘 철자가 나왔어요. 예. 하늘이야. 음. 자, 하늘을 어떻게 만들었나? 하늘은 처음인데, 이게, 이게 하늘인데. 음. 그래서 이, 이 하늘은, 자, 이것이 사람이잖아요. 예, 이것도 사람인데, 또 이것도 사람이죠. 그죠? 이 사람. 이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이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사람인데, 사람 머리 위에 있는 것이 다 이것이 하늘이야. 이게 하늘이야. 자, 우리 하늘은 텅텅 비어 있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구멍 혈에다가 이걸, 이게 뭐라? 빌공인데 이것이 비운 것이 뭐야? 하늘공이야. 하늘공. 어. 하늘 가운데를 뭐랍니까? 공중이에요. 빈 가운데가 아니고 공중이 하늘 가운데예요. 그죠? 그래서 하늘에서 싸우는 군대를 뭐란다? 공군이라 하잖아. 그죠? 공군. 아. 그때 이럴 때 할 때는 바로 하늘이라는 거예요. 자, 하늘은 비었어요. 뻥 뚫렸어요. 어. 그래서 사람이 머리에 이고 있는 것이 바로 하늘. 자, 이 사람인데 사람이 보통 이제 이 사람은 남자를 나타내는 사람이 결혼하게 되면은 상투를 꽂게 돼 있죠. 이렇게 튀어나오게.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지아비 부자다. 그죠? 지아비는 임자에 있는 사내가 지아비야. 지어미는 짐에 있는 여자가 되겠죠. 지어미 부자가 있다. 그죠? 그래서 부부를 하는데 지아비는 니만 지아비 있나 나도 지아비 있다 하다 보니까 이게 일반적인 사내가 되는 거야. 물론 결혼한 사내. 그래서 결혼한 사내는 항상 일을 해야 되죠. 뭐 이게 뭐라고요? 공부를 했다 그죠.
그럼 이거 꼭 해야 돼. 일을 죽을 때까지 해야 돼. 이 사내는. 물론 여자들 공, 저, 일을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먹고 살라고 하는 일이야. 내 자식도 길러야 되고. 그게 일이라는 거죠. 이제 여기서 나온 말이 학생들은 하는 일이 뭐예요? 이게 공부잖아요. 학생은 공부하는 게 아니고 나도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공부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다는 거야. 사내가 하는 일이 공부야. 놀지 말고 야야 공부해라.
거기다 힘력자 붙이는 거 아니야?
어디다가?
공짜에다가 공부할 때.
아, 여기 이 공은 이, 이게 일공자잖아요. 일에서 힘써 일하는 게 바로 공을 힘써야 하게 공공이, 공을 세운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한다 할 때는 저 공자를 쓰는 거예요.
이래 쓴다고?
예.
아니요, 공부를 이래 씁니다.
아니 절에서 스님들 공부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그 공자를 쓰더라고.
어. 아, 그래요? 그거는 아마 일본에서 쓸 거야, 아마. 왜냐하면 이거는 일을 해서 뭐 나타나는 게 있잖아요. 뭐 국가에나 가정에나 학교에나 내가 그거를 학교 이름을 날릴 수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공이에요. 그럼 전역돼서 세운 거는 바로 무공이 되는 것이고, 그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군수나 현감도 여기서 뭘 일을 많이 가지고 그 상황이 공적이잖아, 그죠? 그 공은 일을 해서 나타나는 게 공이라는 거야.
공 세우는 거.
이거는 일 자체입니다, 이거 일. 그래, 장인도 되잖아, 그죠? 이게 우리 대표님 장인 공이지만, 장인 기술자를 말하지만은, 그냥 일이야. 그러면 일을, 단어를 만들, 두 자로 많이 만들잖아요, 그죠? 푸는 달아볼까요? 일공일사야, 이거, 이때는. 우리 집에 지금 수도가 터져가지고 일하고 있어. 수도 고칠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일하러 왔잖아요. 뭐 합니까? 공사를 하는 거야. 꼭 이해하시면 돼요. 자, 공부라고 이거, 이거 분명히 보셨다 이거죠, 그죠? 그럼, 예, 이 공부는, 이 공부는요, 틀린 건 아니고, 하여튼 효과 있게 나타나도록 해야 돼. 누가 봐도. 그, 이게 바로,
그 수행, 수행하고 뭐 이러다가 뭐 공부하다 죽어라 뭐 이러잖아요, 혜암 스님. 그러면 그 공자를 다 쓰더라고. 법, 법에, 예, 이런 데서.
아. 근데, 원래는 이 공부를 이렇게 쓴다는 거야.
열심히 하는 거. 아, 그것도
음. 일을 하는 게 공부예요. 일하는 게 공부입니다. 어, 뭐, 스님도 이걸 해야죠. 그게 염불 외우하는 것도 이게 공부고, 그 이거는 만약, 뭐, 그렇게 쓰신 의도는 표식이 나게 하라는 그 뜻이겠죠. 공을 세워야 되네요. 이 공공자잖아요. 어. 자, 우리 공을 갖고 와서 이러면 뭐라고? 실공, 그죠? 치는 거잖아요. 그죠? 공격할 수도 있고요. 또, 뭘 학문도 막 쳐서 막 하는 게 우리가 이 공을. 혹시 이래 쓰는 거 안 보셨어요? 이래 안 봤어요?
아니야.
아, 그래요. 이거 보시면은 뭐 그런 뜻이 있을 겁니다.
이공오칠공 학문도요, 오로지 한 가지만 치는 걸 말합니까? 우리가 전공이라 하죠. 전공 과목 할 때 바로 오로지 하는 게 이게 전공이야. 우리 여기다가 전공하면서 이게 바로 전문의가 되는 거죠. 전공의가 되는 거죠. 그 전공의는 뭐예요? 전문의 전에, 전문의는요, 전문의 자격 시험이 있어요. 전공의라는 그런 기간을 거쳐가지고 수료를 한 다음에 그 수, 수료증이 있어야 돼. 그걸 가지고 국가고시에다가 시험 치는 게 합격하면 전문의가 되는 것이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전공의들이 지금 다 없어졌어, 지금. 나 이제 안 하겠다고. 어, 전공의가 없어요. 전문의는 있어요. <laughs> 전공의들이 자리를 비우고 있다니까. 거의 지금 해주가 근무한데도 전공의가 지금 없어요.
없어가지고 간호사들이
예, 전문의는 있어요. 그 사람 자기 가지고 뭐 일 안 하는 사람은 가보겠지만.
간호사들이.
자, 공부 그렇게 해서 우리가 꼭 이게 근대가 사람인데 사람 머리 위에 있는 것이 바로 하늘이다. 그리고 머리를 뚫었어. <laughs> 이거는 바로 상투를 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산에 붙였네. 자, 읽어볼게요. 큰데 하늘천. 자, 이게 제압이 부자인데 뭐 산에 붙어도 됩니다. 이 부수는 다 이것이 큰 대자 부수다. 이것도 큰 데 부수고 이것도 큰 데 부수다. 그럼 우리가 보통 뭐 일반적으로 이야기하잖아. 뭐 여자가 뭐 남자한테 뭐라 하면 이 하늘 같은 서방님은 이러냐고 뭐 이러잖아. 이 하늘보다 높잖아요. 툭 튀어 올라왔으니까. 그래서 하늘보다 높은 서방님한테 무슨 짓이냐 하고 할 때 바로 하늘을 뚫었으니까 이게 지압의 부자가. 그래서 그런 걸 하는 거야. 맞잖아요. 하늘보다 높잖아. 높, 높은 맞죠? <laughs> 하늘보다 높은 서방님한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만 얘기하고.
자, 이래서 하늘보다 높은 거야. 자, 자, 통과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